네, 강프로입니다. 자, 하나마이크론 보겠습니다. 하나마이크론이 여기 5월 달부터 유상증자 발표를 했고 그러면서 빠졌는데 거의 뭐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해를 합니다. 이런 부분이 항상 발생을 하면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지 그게 많이 조금 걱정이 되는 것도 사실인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딱 한 가지예요. 선반영한다. 하나마이크론이 지금 유상증자를 하죠. 한 1,000억 규모 정도의 유상증자를 하는데 그 내용 자체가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닙니다. 그리고 유상증자는 악재가 되는 게 물량 부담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걸 하나 보시자고요. 한 1,000억 규모의 유상증자, 그 중에서 27%, 여기서 한 60에서 70% 정도를 증자에 참여한다고 이미, 그쵸? 대주주 단에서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그것만 가지고도 일단 기본적으로 대주주 쪽에서 들어오는 사비를 털어서 들어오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약간 위안이 된다. 자, 그러면 지금 뭐 좋다 나쁘다 그 내용에 대해서보다 결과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나쁩니다. 나쁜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내용은 딱 한 가지입니다. 선반영한다. 자, 그리고 하나 마이크론을 포함해서 하나 머티리얼즈 이쪽 기업 측에 대한 문제는 없다. 그걸 어디서 볼 수 있느냐? 하나 머티리얼즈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하나 머티리얼즈는 지금 반도체 종목군들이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만 그 강한 움직임을 보이는 과정에서 하나그룹이 약간 조금 처져 있는 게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이크론 쪽으로 문제가 생기니까 머티리얼 쪽으로 수급이 몰려들면서 고가 돌파를 했다는 점은 긍정적인 내용으로 볼 수 있고, 여기 6월 달부터 시작해서 5만 원부터 거의 한 7만 원 정도까지 한 40% 정도 상승세가 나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만 보더라도 하나 마이크론도 유상증자 관련된 물량 소화만 된다면 상승세를 만들어갈 수 있다. 자, 그러면 유상증자 관련된 스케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일단 신주 발행가액은 18,520원으로 확정이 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정해지는 건 7월 24일인데 이게 7월 11일 기준으로 해서 신주인수권이 각자 계좌에 들어올 겁니다. 이미 권리락일, 그쵸? 여기 6월 한 중순 이후를 지난 상태의 매수를 하지 않고 그 전에부터 보유를 하고 계셨다면 신주인수권이 들어올 거예요. 자, 그러면 거의 그냥 18,520원은 확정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런 부분에 맞춰서 지금 약간의 프리미엄을 받고 있는 그 정도의 가격대로 거래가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18,520원은 이탈하지 않는다. 그 정도의 상황으로 보시면 되고, 그리고 한 주당 신주 배정 주식수는 그쵸, 0.9주 정도, 0.09주죠. 0.09주 정도, 그 정도입니다. 그리고 상장 주식에서의 9.5% 정도 수준으로 증자를 하는데, 여기서 한 15% 정도의 물량은 대주주 쪽에서 받아간다. 자, 그리고 여기서 무상증자도 같이 합니다. 그리고 한 15% 정도의 무상증자, 요것도 권리락이 한 차례 남았어요. 그래서 여기에 확정일이 7월 24일로 결정돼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무상증자를 같이 하는 이유, 유상증자를 하면서 무상증자를 같이 하는 이유는 유상증자를 하고 나서 무상증자를 함으로 인해서 어떤 효과를 불러올 수 있나, 재무 상황에는 문제가 없다. 근데 재무 상황에 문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한 300억 정도, 지금 1000억 정도의 유상증자를 하는데 여기서 한 300억 정도를 부채 상환 자금으로 쓰거든요. 이런 부분을 약간 좀 악재를 해소하기 위한 조건이 아닌가, 그런 내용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악재인 것은 맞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첫 번째, 신주인수권을 7월 11일 날 들어올 겁니다. 이게 들어오면 무조건 매도를 하셔야 된다는 거. 요거 만약에 증자를 받으려면 매수를 하는 게 좋지만 신주인수권은 일단 매도를 하세요. 그리고 그 돈으로 실제 현재 현물을 매수하시면 됩니다. 굳이 내가 증자까지 기다려서 청약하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 청약은 7월 20일 이후가 되니까 그럴 필요 없고, 지켜보면서 내가 타점 잡고 매매하는 게 훨씬 더 기간적으로 좋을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이야기를 드리는 내용은 뭐냐, 유상증자 관련된 내용으로 인해서 이미 주가가 빠졌는데 반도체 경기는 살아나고 있죠. 그러니까 이놈들이 왜 이렇게 했는지는 <laughs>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반도체 경기를 보고 있으면서도 이 상태에서 증자를 여기서 해버린다? 그러면 주가를 빼겠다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하나 주목해야 될 점은 증자 발표가 요날 났거든요. 근데 그 전에 이미 고가를 낮춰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는 한 가지예요. 고가를 낮춰오고 있다? 그러면 무언가 악재를 내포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만큼 주가는 선반영되고 있다. 그럼 이걸 딱 뒤집어서 우리가 생각해보면 나쁜 부분을 먼저 반영해 놨다는 것도 되겠죠. 여기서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내가 매도하는 구간을 잡으면 됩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이것조차도 가격 기준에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 기준에서 매매를 했을 때 내가 낼 수 있는 수익의 폭은 이 정도의 상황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1월 1일부터 7월 5일까지 내 계좌 수익률은 400%가 넘어가고요. 그리고 이런 정도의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그쵸? 계속해서 가격 확인을 하면서 매매를 이어가야 되는 게 필요합니다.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 말고도 다른 반도체 종목군들이 많아요. 여기 보면 뭐 매수 매도 74.8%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 수 있고, 뭐 최근에 태성 같은 종목을 보더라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한 결과 50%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 그리고 하나마이크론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태성 있죠? 그리고 정확하게 제가 태성을 소통방에서 공유를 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맞춰서 매매를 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하니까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또는 하나마이크론에 언제 그 물량을 추가적으로 담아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내가 잘 모르겠다, 가격적인 부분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와서 배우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지, 그리고 그렇게 매매를 했을 때 내가 얻을 수 있는 건 무엇인지 그 내용에 대해서 보여드린 거고요. 그리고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하나마이크론을 보면 무조건 선반영되고 있다는 점, 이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 선반영이라는 건 우리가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겠지만 앞으로 일어날 일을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장 심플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유상증자 관련된 악재는 다 터졌고 무상증자 관련된 권리락이 남아 있습니다. 그럼 가격이 꺾일 테지만 그건 주식으로 들어와요. 그러면 우리가 신주인수권이 들어올 때 매도를 한 이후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내용이 중요하겠죠. 그 내용에 대한 부분, 즉 매매 전략에 대한 부분은 여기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하나마이크론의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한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하나, 자, 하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주식시장은요, 무조건 선반영합니다. 아까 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에 대해서 보여드렸는데, 선반영한다는 건 가격이 올라가면서 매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우양과 같은 종목을 보더라도 올라가는 구간에 매매를 했을 때 40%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는 것이 모두 다 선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을 반영했을 때 이런 시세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맞춰서 매매를 하려면 어떻게 가격적인 부분을 내가 판단하고 체크를 해야 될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가장 쉽게 표현해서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